자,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올카 무역대표 이민규입니다. 자, 오늘은 2월 19일 월요일입니다. 제가 어제 일요일에 출근도 했고, 왜냐, 저희 이제 시청자분께서 제 사무실에 방문을 해주셔서 제가 이제 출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저께 일요일날. 오늘은 두 대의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한 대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수출업자들이 많이 매입을 하는 로체 차량과, 두 번째 차량은 좀, 그러니까 수출에서도 요런 차를 가져간다, 요거 알아두셨으면 해서 요 차량도 한번 남겨보는 겁니다. 두 번째 차량도 올뉴 카니발이에요. 이거는 이제 저 이제 서울에 계시는 이제 구독자분이신데, 그분도 이제 작년에 여러 군데 알아보시고 이렇게 하시다가 결국엔 2월달 올해 팔게 되셨는데 금액 감가가 굉장히 많이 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그 설명도 이따가 나중에 소개시켜 드리면서 해드릴 텐데요. 잘 봐주셨으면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러면 바로 차량 보러 가시죠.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09년식 2010년형 로체 이노베이션이라는 차량입니다. 차량은 지금 바이어가 사갔는데 어저께 키를 가져갔어요. 문 열어놨네. 다행히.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는 정말로 깨끗한 차량입니다. 휠도 이쁜 게 들어가 있고 부식도 없고 스크래치도 없고 뼈대 사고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렇게만 보셔도 차량 상태가 너무 좋다는 걸 아시겠죠? 그 뼈대 사고 없고 이렇게 보시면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키 있고 버튼 시동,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해요. 와이프분이랑 같이 왔는데 차 상태가, 이거는 이제 아버지 차예요. 그 아드님께서 갖고 오셨는데, 아드님인지 사위인지 모르겠는데 같이 오셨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20만 킬로, 정확하게 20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정말로 외관도 깨끗하고 뼈대 사고 없는데 문제가 있었죠. 엔진에서 딱딱딱딱딱 이 소리가 났던 차량입니다. 그래서 감가를 했어요. 이분께서는 저 말고도 여러 군데의 수출 업체들한테 유튜브나 그 다음에 초록창에 검색을 하셔서 여기저기 다 많이 알아보셨는데, 자, 일요일이라 적극적으로 대응을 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뭐랄까, 오늘은 못 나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저도 처음에 좀 나오기가 힘들었는데 제가 이렇게 나와서 직접 매매를 당연히 해드렸고요. 다행히 제가 <laughs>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갖고 이 차량은 얼마냐, 이거 210만 원인가? 210만 원에 매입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소개시켜 드릴 차량 왔는데, 왜 키? 안녕하세요. 봐. 이거 솔드 아웃이야. 이거는 팔렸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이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는데 지금 바이어들이 지금 붙었습니다. 이 차량은 서울에서 보내주신 차량입니다. 서울 구독자분께서 연배가 좀 있으신 구독자분께서 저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2014년에 15년식 차량이고, 올뉴카니발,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전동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9인승 차량이고요. 실내는 베이지 칼라, 그 다음에 듀얼 선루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당연히 들어갔고, 스마트키 버튼 시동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아쉬운 게 옵션이 몇 가지가 빠졌어요. 220V 꽂는 곳이 없고, 그 다음에 뭐 조수석 통풍 시트가 빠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좀, 그리고 또 여기도 버튼이 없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뼈대 사고는 없고 전체적으로 깨끗한 차량입니다. 외판도 깨끗하고, 우리 차주분이랑 통화를 했을 때도 깨끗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진짜 깨끗해요. 사고도 없고. 그래서 이 차량, 이쪽도 보시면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지금 바이어들이 고맙게도 이렇게 많이 보고 있는데 금액이 안 맞을 것 같아요. 어차피 타지키스탄 같은데 금액이 안 맞을 것 같습니다. 제가 원하는 금액이 안 나와요. 이 차량은 제가 알고 있기로도. 엔진 상태 정말 좋아요. 소리 들어보시면 굉장히 조용하고 실내, 그러니까 엔진룸 상태도 정말로 깨끗합니다. 뼈대사도 없고 교환도 없고 이런 차량 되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뭐 흐른 거예요. 닦으면 나가는 거예요. 전방 센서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제가 금액을 지금 바이어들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잘 못 드리겠는데 자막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금액에 지금 현재는 매입을 하고 있는데 원래 이 금액보다 낮은 금액에 사야 됩니다. 근데 30만원 정도를 더 드린 차량이고, 그 차주분께서 <laughs> 와이프분이랑 또 <laughs> 제가 제일 많이 나왔다고 이렇게 금액이 제일 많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저에게 보내주셨는데 여러 군데 좀 알아보셨어요. 근데 작년에 700 얼마를 견적을 받았는데 수출업체한테, 근데 연식이 넘어가다 보니까 또 나라가 하나가 또 없어졌죠. 그래서 저에게 오게 됐는데 금액도 그렇게 된 차량입니다. 지금 이게 잘 팔았으면 좋겠는데, 근데 제 생각엔, 제 느낌상, 경험상 이 차는 이 바이어들한테 판매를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대의 차량 한번 봤고요. 지금 계속 2월 달에 조금 힘들긴 한데, 전화는 꾸준히 많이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전화라도 많이 주시면 제가 상담을 친절하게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올카무역 대표 이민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